O.
지역의 인재를 발굴하고 우수한 학생에게 장학금을 지급하는 곳이 인재육성재단입니다. 경기 지역에서는 안양을 비롯해 용인, 안산, 화성 등에서도 인재육성재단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 안양인재육성재단은 다른 지역과는 아주 특별한 사연이 있습니다. 최대호 시장이 민선 오 기 재임 기간에 설립하고 연봉까지 전액 기부한 곳인데요. 올해 설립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최대호 안양시장 감회가 새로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모셨는데요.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그 인재육성재단 얘기하기 전에 일단 코로나 얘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어려움이 많으셨죠?
정말 암울했습니다. 어, 방역 책임자가 확진됐다는 것은 정말 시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렸고 몸둘 바를 몰랐습니다.
네.
또 시민 여러분의 응원과 또 기도 덕분에 잘 회복하였고 지난 삼월 십팔일 업무에 복귀해서 그동안 못했던 것, 앞으로 해야 할 일 다시 운동화끈 졸라매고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시민들께서 굉장히 많이 걱정들을 하셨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음. 특별히 그 정세균 국무총리님, 또 이재명 경기지사님, 전해철 행정안전부 장관님과 여러 단체장들, 국회의원들, 또 특별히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정말 걱정을 많이 주셔서 저에게 안부와 또 기도를 해주시는 그런 메시지를 많이 주셨습니다. 사실은 제가 확진받았던 그 충격 아닌 충격을 받았는데요.
네, 네.
지금이라 정말 들어가고 싶은 심경이 있습니다. <laughs> 하지만 더 알릴 걸 정확히 알리고 네. 또 늘 시민들과 함께 희로애락을 함께 해야 하는 것이 시장의 도리가 아닌가 생각해서 음. 시민들과 많이 소통도 했고 또 시민들 응원을 힘입어가지고 건강한 모습으로 업무에 복귀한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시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친 점 다시 한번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제 복귀하셔서 이제 예방접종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많이들 하고 계십니까?
그렇습니다.
참여하고 계십니까?
네, 정말 우리 시에서는 단 한 건의 사건 사고도 없이 음. 지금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어, 백신 접종하고 있는데요. 정말 질서정연하게 에, 정말 완벽히 준비를 해왔었고 특별히 사월 십오일부터는 그동안에 종합운동장 안양체육관에 마련됐던 백신 접종 장소 이어서 우리 만안구의 아트센터, 안양아트센터 일 층에 준비를 잘했습니다.
네.
저도 며칠 전에 다녀왔는데요. 정말 완벽히 준비를 해서 시민들이 불편 또 불만 발생하지 않고 안전하게 백신 주사 맞고 안전 귀가할 수 있게끔 모든 시스템을 구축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예약제로 접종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그렇습니다. 제가 어, 지난달이었지요. 어, 신청을 받은 후에 칠십오 세 이상 중에서 고령자 중심으로 제가 예방접종을 순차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어, 시민 여러분께서도 큰 불평, 불만 없이 정말 질서정연하게 에, 이렇게 잘 따라준 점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또 아무튼 어, 좀 더 시기를 좀 앞당기고자 합니다.
네, 네.
예, 앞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예방접종 백신 접종이 있었던 것을 주말에도 제가 좀 인력을 더 확장하고 해가지고 빨리 일 차 접종 마칠 수 있게끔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제 코로나가 얼른 좀 종식되길 좀 바라겠고요. 또 앞으로 지원책 같은 거 좀 많이 내서 이제 시민들에게 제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네. 이제 그 인재육성재단으로 좀 방향을 좀 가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이게 지금 십 년 전에 그 민선 오 기 재임 시절 때 설립하신 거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이 인재육성재단을 어떻게 하게 돼서 이렇게 설립하게 되셨는지요?
아마 가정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더 이상 학업을 중단하는 학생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교육의 어떤 그 평등 또 공정, 이걸 우리가 좀, 음, 좀 극복하고, 극복하기 위해서는 지원책이 필요하다 생각해서 제가 민선 오 기 시장 공약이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안양시 장학재단을 만들어 가지고 정말 어려운 학생들 또 꿈을 포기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장학재단 만들어서 지원을 해야 되겠다. 특별히 예체능이라든지 또 인문, 과학 분야 이런 분야에 좀 재능 있는 학생들 조기에 발굴해 가지고 안양형 인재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어, 인재육성재단을 만들었는데요.
음. 네.
지금 생각해 보니까 참 제가 잘한 사업 중에 하나가 어려운 아이들을 위해서 또 그런 어, 재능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지원하고 있는 사업이 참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늘 뿌듯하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네.
지금 표정에서부터 벌써 읽히고 있습니다. <laughs> 그 전, 그 급여를 갖다가 모든 급여를 전부 다 장학금으로 기부를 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얼마 정도 그때 내셨어요?
예. 네. 예, 이천십 년에 이제, 예, 시장 공약이었기 때문에 첫 봉급부터 저는 봉급이 얼마인지도 몰랐어요. 통장에서 자동으로 이제 장학재단으로 이제 인출됐고 됐기 때문에 나중에 보니까 그건 사억 원집이 좀 못 됐던 것 같아요.
네네. 어,
좀 못 미쳤던 것 같아요.
연봉이 꽤 많으시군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내를 좀 설득하는데 제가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또 아내도 흔쾌히 또 허락하고 그래가지고 뭐 큰 불평불만 없이 정말 좋은 일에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네. 아, 예, 예. 음. 음, 그러시군요.
예.
그 지금까지 장학금 얼마 정도 이렇게 지급돼 있습니까?
지금 꽤 많이 했는데요.
네네.
이천, 음, 작년 말이었지요.
네네.
작년 말까지 보니까 한 삼십팔억 정도를 지원했어요.
예.
학생들은 육천삼백 명쯤 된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어, 작년에 의해서 올해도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학생들도 너무 힘들기 때문에 좀 더 지원책을 강구하자. 그래서 작년 올해는 그동안에 지원했던 학생들의 인원수를 대폭 증가시켰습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 정말 마중물 역할을 좀 할 수 있게끔 도와줘야겠다 생각해서 올해도 그 예산을 좀 많이 늘려가지고 지원할 생각이고, 지금 공모를 접수를 받고 있는데요.
네네. 아, 네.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신청을 하고 있어요.
아, 그렇, 그런가요?
그래서 소정의 간단한 심사를 통해서 가급적이면 좀 더 많이 또 다양하게 이렇게 지원해야 되겠다, 이런 원칙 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다 주고 싶으시죠?
다 주고 싶습니다.
<laughs> 네.
<laughs>
다 주시려면은 아무래도 출연금도 좀 많이 내셔야 될 것 같고, 시에서.
네, 그 출연금을 해서 사실은 제가 장학 그, 어, 봉급 전액을 기부한 것이 하나의 마중물이 됐고, 또 이복희 할머니라고 계셔요.
네네. 네네네.
중앙시장에 노점상 하시는 분이신데 이분도 참 어렵게 생활하시던 홀로 되신 분인데 음.
네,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이분이 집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음. 그때 한 사억 원이 넘었죠, 시가로.
어, 예, 예, 네.
그걸 제가 그런 뜻을 언론을 통해서 듣고 그 집을 장학재단에 기부를 해주신 거예요.
아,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도 저는 그분을 잊지 못하고 있고, 또 그런 역할 등등해서 주변에 뜻 있는 분들이 많이 후원도 해주시고 참여해 주셔가지고 지금 현재는 한 이백칠십억 정도가 장학기금이 조성이 돼 있습니다.
음, 네네. 네네. 네네.
음. 그래서 네, 이걸 네, 최근에 우리가 일 퍼센트 어, 천사, 어, 천사, 기부 천사를 좀 모집을 했어요.
외부에서도 많이 이렇게 기부하고 그러시나요?
한 사백여 명이 넘는 분들께서 뭐 단돈 천 원에서 몇만 원까지 이렇게 음.
네네.
다양하게 기부 활동을 해주셔가지고 어, 저희가 음, 기부 천사기 때문에 천 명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아직 절반쯤 못 된 것 같아요. 더 홍보하고 그래서 좋은 일에, 어, 보람 있는 일에 좀 쓰일 수 있게끔 또 나눌 수 있게끔 음. 시민들에게 더 많이 홍보하고 또 그분들의 소중한 뜻을 우리 학생들에게 잘 전달할 수 있게끔, 그래서 그 학생들이 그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어, 안양의 어떤 그 자긍심 또 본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재능이 십 분 발휘돼 가지고 다시 또 우리 이 안양 발전을 위해서 안양의 후배들을 위해서 어, 이렇게 선순환 구조로 또 응원하고 또 어찌 보면 멘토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어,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그게 계속 이제 이런 운동들이 확산이 되면 그 지금 장학금 받은 분들도 이제 나중에 또 장학금을 기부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만들어지겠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것이 필요하다 생각이에요.
음.
지원을 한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어, 매니지멘, 매니지먼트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네.
지속적으로 그 과졌던 학생들을 관리도 하면서 다시 안양 지역사를 위해서, 안양의 후학들을 위해서 뭔가 한류할 수 있는 이런 걸 시스템을 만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지금도 장학재단에서도 그 우리 장학생이죠. 수여, 수여를 받았던 학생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있고 또 워크숍도 하고 있고 그리고 멘토 멘티 역할을 하도록 저희가 매칭도 해주고 있어가지고 학생들에게 대단히 다양한 어떤 학업뿐이 아니고 취미나 특기라든지 또 진로에 대한 음.
네네.
고민도 함께 상담도 해주고 또, 어, 정말 길라잡이 역할을 잘해준 점에 대해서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지금 올해도 이제 진로 페스티벌 같은 거 지금 계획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지난해 코로나 또 올해, 올해도 코로나인데 이거 올해에도 지금 진행할 생각이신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작년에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언택트로 진행을 했는데 좀 아쉬운 문제가 있었습니다. 음. 사실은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될 줄 알고, 어, 정말 대면으로 정말 오프라인으로 준비를 해왔었습니다만은 코로나 길어지면서 사실은 그 언택트로 하면서 좀 어려운 문제가 있었어요. 하지만 작년의 경험 또 잘했던 점은 더 살리고 부족했던 점에 대해서는 보완을 해가지고 보다 완벽한 그런 어떤 그 창업 페스티벌이 될 수 있게, 어, 진로 페스티벌이 될 수 있게끔 제가 준비를 하고 있고 지금 우리 학생들이 많이 기대를 하고 있어요.
진로 체험. 음, 네네. 네네네.
그래서 준비 잘 해가지고 그 우리 학생들이 꿈과 끼가 그리고 본인들이 그 창의적으로 준비했던 이런 작품들이 더 많은 시민들과 학생들과 공유할 수 있게끔 음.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학생들이 아마 몸이 닳아 있을 거예요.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움직이질 못해서.
<laughs> 예.
그래서 그런 공간들이 좀 만들어지면, 그런 것들 만들어지면은 꿈, 끼도 좀 발산 좀 하고 뭐 그럴 텐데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음, 음.
아, 이 코로나가 얼른 모든 게 지금 코로나가 <laughs> 문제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그 이러한 진로 체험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학생들의 반응은 좀 어떻습니까?
아, 대단히 좋아요. 저희가 그 반드시 행사 끝나면은 평가회를 갖습니다. 에, 오 개 척도로 받, 받게 되는데요. 매우 만족, 만족이란 음, 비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이건 학생 그리고 교사 그리고 거기에 프로그램에 참석했던 관계자들 저희가 어, 성과 보고의 만족도 그리고 또 스왓 분석을 하게 되는데 에, 대단히 관심도 많았고 또 만족도 높고 그래가지고 참 잘된 하나의 페스티벌이구나 생각을 합니다.
네네. 음.
특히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만족도는 대단히 지금 높게 평가되고 있지만은 그중에서도 아까 이비에스에 대한 진로 페스티벌, 이것은 학생, 교사, 학부모 모두가 상위 랭크에 표시될 정도로 만족도가 높다 말씀을 드리고요.
네네. 네.
안양시가 전국적인 모델이 이미 됐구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안양시의 모델을 보고 다른 지자체 또는 학생들도 정말 꽉 막힌 공간과 환경이지만은 그런 나름대로 그런 꿈과 끼를 개발할 수 있는, 또 개발했던 것을 뭔가 공유할 수 있는 환경을 안양시가 잘 만들었구나, 그런 자신감도 생깁니다.
네. 그 이렇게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길래 이렇게 만족도가 높은 건가요?
예.
사실은 재단에서 그 공교육 프로그램 지원을 계속해 왔는데요.
네, 예, 네, 네.
여덟 개 프로그램이 지금 지속되고 있습니다.
네.
신규 사업을 계획해서 어, 함께 이루는 진로 멘토링, 그리고 창업가 정신 거점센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급변하는 교육 환경에 우리 재단이 준비를 잘 하고 있고요. 특히 우리 인재육성재단은 교육부와 경기도 교육청 지정 안양시 진로체험지원센터로 관내 초중고등학교 팔십칠 개 학생들에게 다양한 진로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또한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은 기업가 정신 기반 창업 어, 체험 교육 거점센터로 어, 우리가 선정됐고, 이천이십일 년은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유일하게 창업가 정신 함양교육 생태계 조성 거점센터로 어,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우리 경기도 또 안양에 있는 관내 학생들 또 인근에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도 다양한 창업가 정신의 콘텐츠를 저희가 지원할 생각이고요.
네, 네. 네.
어, 좀 전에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진로 교육에 대해서는 정말 더, 어, 중요시되고 있고 강조되고 있습니다. 또 진학과 진로 교육, 이 쌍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통해서 자신의 더 나은 삶을 경영하고 보다 창의적이고 다양성 있는 창업가 정신의 어떤 함양 교육까지 진로 교육의 목적대로 좀 다, 아, 형, 아, 우리 학생들에게 다양한 진로 교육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변화하는 직업 세계에 보다 능동적으로 대처를 하고 학생의 소질과 적성을 정말 발, 잘 발휘될 수 있게끔 음.
네, 네, 네.
그렇게 함으로써 어, 시민의 삶의 질 또 행복지수를 높이는데 안양시가 또 안양시 인재육성재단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 이런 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일단 재단이 지금 십 년 됐어요.
네.
그렇죠? 십 년 동안의 성과 좀 어떤 게 있다 이렇게 좀 보시는지요?
어, 재단은 지난 십, 삼, 십 년이죠. 십 년 동안 학생들의 에, 도전의 꿈을 위해서 열심히 응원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특히 이천십구 년부터 재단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어요. 어, 장학생 지원을 위한 기부금 조성이 다양하게 이루어졌고요.
네.
더불어 장학금 지급도 확대되고 또 지역 인재들의 성장을 위한 장학 사업도 적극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다고 봅니다. 우리 장학생들 우리 지역의 애향심을 갖고 또 자긍심을 가지고 교육 환경이 어려운 후배들에게 교육 기부를 하게 되었고요.
네, 네.
지역 이웃의 나눔을 실천하는 등 장학 한류를 실천하는 환경이 조성되었다. 이 점에 대해서는 대단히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네.
다만 작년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장학 사업이 일부 취소되거나 축소됐던 음. 점에 대해서는 아쉽게 생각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올해는 다양한 분야의 장학생 발굴 또 지원을 비롯해서 열두 개 부분의 장학 사업을 활발하게 운영할 계획입니다.
열두 개 부분이요?
에, 특히 예, 음.
음.
교육의 주체가 삼 주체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학생, 학부모, 교사가 있게 돼 있죠. 어, 이런 그 삼 주체가 정말 만족하고 또 삼 주체가 어, 정말 교육에, 에, 교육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게끔 또 안양시나 안양시 인재육성재단이 예, 열심히 서포팅함으로써 정말 보다 그 교육의 질이 좀 만족도가 높아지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데 안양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이 육성, 인재육성재단에서도 교육사업도 지금 추진하고 계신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좀 여러 가지 이 아무래도 이게 지금 말씀하셨던 진로와 장학, 장학금 모든 거를 통틀어서 이것도 영, 교육사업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 같습니다만.
음. 그 학생 교육과 관련된 비전을 지금 질문하셨는데요. 학생 교육에 대한 교육지원사업의 지향점은 학생의 행복한 명품 교육 도시 안양을 만드는 것입니다. 학생의 행복에 위해서는 교사가 행복해야 되겠지요. 또 교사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학부모가 행복해야 되고, 학부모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학생이 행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런 교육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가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선순환 구조를 위한 안양시 학생교육의 플랫폼으로서 안양시 인재육성재단은 협력과 지원 체계를 통해서 학생이 기대하고 학교 교육 및 그리고 소통을 이끌어내고 모호한 이러한 어떤 행복이라는 단어를 보다 추상적이, 보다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이러한 콘텐츠를 개발해서 학생이 만족할 때까지 제가 더 열심히 지원하고 또 응원하겠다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족할 때까지라고 말씀하셨으니까요.
예, 네네.
저희가 만족도 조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시죠.
<laughs> 예, 네.
네네, 네.
그 지금 많은 얘기를 좀 나눴습니다만 아무래도 이 가장 핵심은 안양 교육에 대한 미래 비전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지금 최 시장께서 생각하고 있는 안양 교육의 미래, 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지요?
예, 교육의 처음과 마지막은 인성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인성교육을 살리는 것이 시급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핵가족화 되면서 또 저출산 문제가 심각한 사회적인 문제가 됐습니다. 앞으로 오십 년, 백 년 또는 이백 년, 삼백 년을 봤을 때 오늘날의 어떤 핵가족화로 인한 또 저출산 문제, 이 문제로 인해서 음, 발생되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심이 인성교육이라고 봅니다. 인성교육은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교육이자 또 인간이 지켜야 할 내적인 태도와 진정한 애절을 가르치는 교육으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땅히 지켜야 할 덕목 중에 하나 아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공교육에 대한 활성화입니다.
시대에 맞는 스마트한 이런 서, 어, 교육 서비스를 통해서 또 공교육에 도입을 하고 학교 특성에 맞는 이런 맞춤형 교육을 개발 확산시켜 학생들의 창의성을 정말 높여줘야 됩니다.
네.
좋은 본보기가 희망, 저는 창조학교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인성교육과 어, 공교육 활성화가 안양교육의 미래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교육을 자손에게 남기는 것은 최대 유산이다라는 토마스 스콧의 스코트의 명언처럼 제가 우리 학생들에게 좋은 교육 환경을 만들어주고 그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시정활동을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어려운 그 학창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음.
아,
에, 정말 좋은 교육 환경을 만들어준 것이 우리 기성세대의 책임이고 또 교육자들의 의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학교 폭력, 학교 폭력 엄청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아무래도 이게 인성 교육이 좀 덜, 덜 돼서 부족해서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만.
예. 사실은 그 원인은 핵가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물론 사회의 어떤 그 여러 가지 환경이나 변화로 볼 수 있겠는데요. 옛날에 삼 대가 같이 살았을 경우에는요, 인성이 자동으로 이렇게 다 습득이 됐고 교육이 받아왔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이들이 나밖에 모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사랑도 두 가지 사랑이 있지 않습니까? 이타적인 사랑과 이기적인 사랑이 있는데 보다 이타적인 사랑을 널리 좀 배우고 또 실천하고 이것을 지역사회에 함께 보듬어 주게 되면은 저는 정말 좋은 교육 환경 또 좋은 세상이 만들어질 생각하는데 너무 이기적인 사랑이에요. 그 이기적인 사랑은 인성교육으로부터 시작돼야 되는데 그게 좀 부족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안양시가 우리 교육 관계자들과 함께 또 학부모들과 함께 정말 인성이 좀 따뜻한, 즉 내면이 좀 아름답고 좀 가슴이 따뜻한, 또 어찌 보게 되면은 머리는 두뇌는 냉철한 이런 인간을 만드는 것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그 인재육성재단 관련돼서 참 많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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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시민들께 그리고 학생들께 학부모들께 그 당부의 말씀 하시는 걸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시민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생활을 보내고 계십니까? 특히 우리 아이들 문제 때문에 걱정도 많으시죠. 작년에 학생들이 정상적인 학교 생활을 하지 못했고 학습 활동을 하지 못했습니다. 정말 안타깝고 아쉽기 그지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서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우리 아이들을 더 따뜻하게 보듬어 주시고 또 아이들이 상처 입지 않고 그동안 못했던 학습 활동 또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게끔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하고 응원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또한 지나가겠습니다만은 우리 아이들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더 많이 관심 가져주시게 되면은 우리 아이들이 인성부터 시작해서 우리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 더 많이 발전되고 발휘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어, 세상을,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유대민족은 어려울 때 교육에 투자했습니다. 교육에 투자하는 길이 최고의 남는 장사자 또 유산이기도 합니다. 안양시도 우리 학부모 여러분들과 함께 더 많은 교육에 투자와 관심을 가지고 지원책을 강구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학부모 여러분, 또 학생 여러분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 안양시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어, 시장께서도 힘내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학생들이 걱정 없이 자신의 꿈을 향해 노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인재육성재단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처럼 우리 아이들이 지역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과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